어? 뭐? 못 알아듣겠네. 응? 형 늦을 줄 알고 일 쿼터 빼놨거든요.
좋은 생각. 아 근데 씨, 왜 개 일찍 왔는데
형 어디까지 갔다 왔어요?
종점까지 갔다.
종점?
단축까지 갔다 온 거 아니야?
에,
형 논란 생겼어요.
무슨 일?
그 송달축 미리 찍어둔 사진이라고.
늘 먹던 걸로?
어떻게 알았지?
아, 계획된, 계획된 지각이었다, 이거는.
아니 네이버에서 퍼온 건데 어떻게 알았지?
그
<laughs>
<laughs>
사진, 사, 그 사진에 옆에 그 사람들이 패딩 입고 있던데.
어, 솔직히 얘기하면 돼. 여기 어차피 영상에 진술 다 담겨가지고.
아니 근데 진짜야.
오!
나 송달축에 지갑도 두고 왔어.
에?
에.
자, 굉장히 위험했죠, 지금.
위험했어.
또 상대에 빨간 축구화 있잖아요. 빨간 축구화.
응.
제가 제 친구인데 그 좀 잘하는 애거든요.
네.
아, 친구, 친구 겁나, 많- 겁나 많네.
안 돼, 목이 안 돼.
다 중학교 친구들이지.
역시, 인천 카르텔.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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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목이 안 풀려나는데? 저걸 믿지 않네.
<laughs> 개웃기네. 그래, 잘했다.
아, 현석이 필드 뛰는 거 처음.
처음 봐?
현석이 필드 못 처음 봤어.
안 돼, 현석이 아직 그 필드 경험이 너무 부족해.
이야.
누구요? 에이.
아이고, 현성아.
형님들.
잘했다. 아, 저거 김채영 행동이죠, 지금? 지금, 지금 나랑 똑같은 짓 했지, 지금 저거.
오!
야, 방금 정도면 온 싼 거 같아.
못 사지.
저 빨강도.
아, 현석이 잘했다. 아, 현석이 패스 잠깐, 약간 급했죠? 아,
아니, 태혁이 진짜 홀쭉해졌다.
저 태혁이지?
응.
아니 진짜 살 빠져서 못 알아보겠어. 다른 사람.
그렇지, 그렇지. 밑에서 받아주고 요렇게 요렇게 킥 차지 말고 현석 천천히 줘. 가까운데 줘. 그냥 가까운데 줘. 줘. 잘했다. 오늘 이미 한탕 뛰고 온 원명현 선수.
에
아이고.
됐다.
잘했다.
어, 굉장히 좋은 터치.
오.
오, 병철이 형 사과했어요. 와우.
사과한 이병철.
와, 확실히, 확실히 요즘에 감정 상태가 많이 좋아지셨어.
이걸 화를 안. 어, 양식에서 이런 거 화내야 돼.
아, 이게 역광이라 좀 잘 안 보인다. 아, 동북아 매너 플레이. 이거 칭찬 받아야 돼요.
칭찬 스티커 하나 줘요.
이렇게 김명준 해설님 토크 좀 해주시죠.
네? 토크?
네.
어떻게 토크를 해야 될까?
이번 학기 옳은 폼을 증명해야지. 오, 킥하지마, 킥하지마.
이, 삼, 사에 해줄게. 이, 삼, 사. 어. 잡았고 뒤에? 아니면은 영민이 형?
아, 원명의 안정적이야.
영민이 형? 아, 영민이 형이 아닌데 저거?
아, 원명의 안정적이야, 역시.
구나. 안 보여.
아하, 잘해놓고 패스 미스.
아니, 면성이구나.
사이드로
잘했다, 잘했어. 자, 어, 뭐야, 방금 터치 누구야?
민혁이 아니야?
준상이 아니야. 아닌가?
아하, 아, 또 고개 떨구는 거 보니까 민혁이죠.
뭘 안 보여.
<laughs> 어, 좋네.
오. 오, 어. 잘 막아.
어, 잘하고 있어, 나름.
저기, 저기, 범영이.
잘했어, 잘했어. 현석, 그렇지, 현석이 잘했다.
범영이 없는데, 범영이. 범영이? 그렇지.
어, 영민이 패스 좋다.
명일?
상대 압박이, 상대 압박이 강하지 않죠?
어이구, 어이구. <laughs> 아이고.
오케이. 이현석 선수 적응하면 돼요. 잘하고 있습니다.
아, 쟤도 살찌긴 했다. 살 많이 쪘네, 쟤.
약간 쪼가 있는데. 음, 그지 봐.
오. 오, 잘 끊었는데.
와하, 홈런.
까비.
어. 뭐? 좀 아쉬운데?
개구리 한 마리,
그치, 잘했다.
이러고 저렇게.
오.
그치. 줘, 줘.
오.
아하, 아깝다. 아하, 이거 리턴 줬으면 딱 좋았을 텐데. 와우, 와우, 뭐야?
오. 오. 이병철하고.
좋은데,
어? 아이고. 오, 오, 오. 아, 까비.
오케이, 잘했다.
병철이 형이 좋은데.
안전하게 하자, 안전하게. 지금까지만 보면 여태까지 상대한 팀들 중에 제일 그래도 우리랑 수준이 비슷한 것 같죠?
음. 음.
그렇죠?
옆에 명현이 있는데.
잡아라, 잡아라, 잡아라. 그치.
아이고.
그치, 잘했다.
뒤에, 뒤에. 아이고.
에이, 그치, 그치. 조금 더 지금 폼이 올라와야 돼요, 정원이.
정현이 이 학기에도 뛸 사람이네.
그치, 병철이 잘한다.
그래, 셔터를 저렇게 해놔야 좋아.
이러, 아이고.
아하. 괜찮아. 홍보현 선수가 그 원래 소속팀에서 윙백하고 왔더니 윙백 폼이 빨딱 올랐다 하더라고요. 너무 좋다.
음. 아, 그래서 오늘 계속 윙백으로 쓰는 거.
그죠? 한민이 쪽이 좀 잠잠하네.
그럼.
현민이가 저 빨간색.
예.
네, 엠십육. 아, 이현석 선수. 올라, 올라.
<laughs> 병철이 형.
어, 굉장히 위험한데? 와, 진짜 느려졌다, 쟤. 와. 와, 진짜 개느린데?
음, 음.
왜 저렇게 됐을까? 제가 우리 중학교 때는 중학교에서 제가 제일 잘했는데.
아, 중학교 친구야?
네.
Aging curve 아니냐?
아, 심각한데?
그것도 뭐, 이제 십 년, 십 년 전이니까
과거 미화된 건가? <laughs>
그럴 수도.
바뀔 수도 있지. 가운데 쭉? 어?
지금 병철이 형 공 안 줘서 약간 서운했던 것 같아. 가까운데 줘. 병철이 형 줘, 병철이 형.
좋은데,
좋았는데?
오.
좋은데, 돌려고.
어?
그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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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민혁, 아하.
아미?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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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깨비.
아하. 까비, 까비.
아쉽다.
좋다. 저렇게 내주는 패스 너무 좋지. 오, 동북아가 분위기 좀 잡는데?
좋은데, 돌 수 있나?
어, 일 대일 쳐, 일 대일 쳐.
아니, 저건 돌았어야 돼, 저건.
아하.
아, 이래서 윙에, 아, 말하면 또,
아니, 정원이도 뭔가 자신감 이런 게 좀 한, 그러니까 애들이 아직 골이 없어.
그러니까, 어,
연성이나 정원이나 한민이나 다 아직 골이 없어가지고.
저, 다, 그래서 윙백으로 공이, 아니, 윙으로 공이 가면 그냥 전체적으로 템포가 죽는 느낌.
그러니까 애들이 조금 소극적일 때가 많죠. 풋살할 때 보니까는 잘 할 때 많던데.
네, 그래?
네. 풋살에서 그 자기들끼리 팀하니까 그래도 자신감 있게 드리블 치고 막 그랬는데.
음, 그냥 저 정도 상황이면 퍼스트 터치 앞으로 열어놓고 쭉 또 살려서 갈 만한데. 거의.
아직 일 학년인 친구들이니까.
오!
아우!
아우! 아, 이거 들어갔으면 민혁이 오늘 싹 포.
어?
오!
와! 와우! <laughs> 와우!
좋은데?
원명현! 오늘 두 탕째 뛰고 있는 원명현. 야, 명현이도 첫 골이다, 이번 시즌.
그러네.
명현! 원명현!
아, 좋아요. 동북아 스타트 좋아요, 지금. 아, 굉장히 멋있는 중거리 골.
선취골 거의 처음 아닌가?
어, 진짜 그럴지도? <laughs>
진짜 처음 같아.
아, 봤던 대로네. 여기 그렇게 잘하지 않네.
아, 기대된다.
그, 와, 우리가, 우리가, 우리가 이렇게 약간 그, 야, 그러니까 이렇게 엄청난 우세를 잡고 있는.
압박을 하는 경우가 많지 않은데. 반대 전환 좋아.
기여한다, 기여한다. <laughs> 여유 보소.
아니야, 병철이 형 저거 싫어해. <laughs> 붙는다, 붙는다, 이거.
반대쪽 좋아.
어,
네?
아, 이거 못 찍었다. 아, 상대가 압박을 빡세게 안 하네.
윙백으로 열어주면? 윙백으로? 윙백으로? 윙백으로?
그냥 일부러 그냥 여유롭게 공 많이 갖고 있는 듯?
음.
어, 좋은데? 병철이 형 내려가지고 이렇게.
미들 비었다. 미들.
그치?
아니, 오, 오,
갑시다.
오, 오, 오.
끝까지, 끝까지 얘들아 집중해.
안 부러져.
어? 한민이?
하면 슛!
한민이의 슈팅은 정말
저기서 딱 잡고 바로 때려야 되는데.
그 몇만 년에 한번 볼 수 있어.
그래, 오늘 뭐, 오!
터치 좋고 윙백, 아니 윙?
명현이 있는데.
종원아,
아이고.
아이고.
아하. 이런 게 하나 뚫려줘야 또 이제 얘가 살아나는데.
그러니까 어 많다. 좋은데?
바로 수 있나? 어.
아하, 와. 와, 진짜 충격적이다, 쟤. 아, 원래 쟤 말랐던 애라 빨랐는데 근육돼지 되거나 진짜 공을 못 잡네.
아, 몸이 저렇게 무거워지면 그럴 수 있지.
형 기억나요? 작년에 내 친구들이랑 했을 때 오, 어, 오른쪽 윙으로 나왔다는데 막 그 중거리 박아대고.
어, 어, 기억나지. 아, 어, 어. 그때는 저렇 저것보단 얄쌍했는데. <laughs> 살쪘다는 말이 아니고 딱, 딱 봐도 근육이구만.
어. 부딪히면 아프긴 할걸?
미들 접고 미들.
오,
아하.
아쉽다.
아, 현석이 지금 굉장히 잘하고 있어. 굉장히. 현석 잘하고 있다. 그래 그래. 편히 차.
입니다 발음이 너무 좋아.
난 룸메라 맨날 받아.
<laughs> 감사합니다.
네.
아, 좀 길다.
어우, 오, 아, 이거 너무 좋지. 야. 그래, 압박 없는 팀 만나니까 현석이도 괜찮네.
음.
오, 콜도 하고.
좋은데,
오, 오, 와우. 그래, 천천히 가자 우리.
명현석 믿는 중.
잘 지킨다. 그래, 잘했다. 아, 병철이 형 진짜 이번 시즌에 병철이 형 진짜 잘한다니까. 와.
좋은데, 어, 삼각 패스.
어, 어, 방금 패스.
어,
어, 방금 패스 쌌다.
그치. 이걸 계속 할 수 있으면 못 이길 팀이 없네.
아, 여기 완전 역습팀이네.
음,
와, 근데
아이고, 길긴 했다.
까비.
어, 센백 조합에서 그래도 굉장히 안정적인데 지금? 안 미안해도 돼, 현석. 안 미안해도 돼. 십칠 분!
몇 분 경기하기로 했어?
이십오 분이야.
그치.
아, 화장실 갔다 와야겠다.
생각보다 빨리 와야 될걸?
그치. 아, 한 시간 더 했으면 좋겠다.
아, 그 티타임 예약이 없다고 들어가지고 어, 오 쿼터까지 할 것 같아요 아마.
가자. 더 해야지. 어, 좋다.
좋다. 아, 위험한데? 아, 그래, 마무리 잘했다.
저기, 어쩔 수 없다. 응.
네, good. 그래, 이게, 이게 역습하는 팀 상대로 이제 위험한 거지, 그치? 잘하고 있다, 잘하고 있다. 화이팅 한번 해줘, 화이팅! 그치, 그치. 한 골 먹었다고 너무 루즈하면 안 돼. 아, 지금도 공격수들이 조금씩 소극적이야. 민혁이도 여유가 아직 없어 보여.
이렇게 몸을 앞으로 열어야 되는데 우리 윙- 윙들 보면 다 가운데를 보고 있어.
그치.
오오오오. 오, 좋았다.
그치, 범용 good 커버.
저런 건 잡아도 돼.
경기장 안에서 지금 말이 너무 적어. 미드도 말이 없어 지금.
오, 나이스.
그래, 말은 범용이가 또 해주지.
열렸다. 때려. 아비. 아, 그
아하.
잘하긴 하네.
음, 몸빵이 세.
황범용이
하하하. 공격수들이 다 공을 패싱해버렸어.
약간 덕배 오기 전 맨시티를 보는, 아 뭐야, 폴란드 오기 전 맨시티를 보는 것 같아.
오케이 오케이 좋다. 병철 형 입 열, 입 연다 이제.
나이스 패스. 나이스 패스.
매너 있게 해줬다.
우측에선 저런 거 약간 빼주는 거. 그치. 몸이 확확 열리잖아.
가운데 좋다.
좋아. Mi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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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id.
오!
아, 잘했다. 아, 민혁아. 아, 이걸 발로 받을 생각하지 말고 수비랑 몸을 비벼야지, 민혁아. 아하. 못 걷어내게 했으면 찬스 괜찮았을 것 같은데.
이거는
와우. 가태형 넓은 커버 범위.
예.
그치, 그치. 그렇게 벌려서 받아줘야지.
굿.
전환킥?
오!
좋은데
아, 아하.
오, 좋은데? 아이고. 아이고, 아, 잘, 잘 찼는데.
아, 이거.
저런 장면이 근데 너무 자주 나와. 음.
맞아. 학기 초에 느꼈는데, 저 약간 그 크로스 받으러 들어가는 움직임을 하는 거지.
공 떨어지는 위치.
이건 전환킥 받아서 발로 잡으면 슈팅까지 나올 텐데.
네.
근데 뭐, 아직, 아직 일 학년이니까.
음.
그래, 명준이도 일 학년 때는 못했어.
너 일 학년 때 나랑 축구했냐?
음, 지금은
네가 안 해줬잖아, 나랑.
그래, 그걸 모르잖아, 새끼야. 이런, 씨.
<laughs>
너네 명준이 본 실력을 모르는구나.
그 명준이 베스트 라인업이야. 지금 동부가 <clears throat> 동부가 선발이야, 선발.
체육대회 때 사 옵션으로 박아놓고서 선발에서 내려.
오늘은 베스트 라인업이야.
어느 정도면 좋지.
김명준 오늘 데뷔골?
그리고 난 가면 돼.
정민혁에게? 마비.
어? 오늘 멀티골?
어?
지 잘했다. 아,
아이고야. 뭐야, 한민이 왜 이렇게 빨라?
한민이 또 한민이도 풋살 할 땐 드리블을 잘하더라고요.
음. 근데 또 풋살 공이 맞는 사람이 있고, 어, 그런 사람들이 있어.
예, 그때 오오공으로 했어. 축구공으로 했는데 풋살에서는 약간 그 드리블 뭔가 깨나 봐.
네. 아, 그래? 아,
어, 시작한다.
아, 나도 오른발 저 정도만 쓰고 싶다. 응. 세상에.
형 왼발이?
어, 나 왼발이지.
뒤에 간다, 뒤에 간다. 아이고.
예?
그래도 형, 형 공 다루는 게 팀에서 진짜 제일 잘하는 수준인데.
뭐?
아, 그, 아, 병철이 형 잘해.
어, 이야.
난, 난 진짜 엠브이피 하면 이번 시즌 병철이 형 뽑을 듯.
아이고.
아이고.
그치, 연성아 보여줘. 그치, 그치. 여 주, 주워가. 그치.
아유.
아.
아, 아우! 아,
야, 막공하자, 막공.
아.
오.
어? 어, 어.
어.